산업디자인 전공 자체가 온라인으로 진행 불가할 것 같아 오프라인 교육원이나 정규 대학으로 신입학, 편입학해야 하는 게 아닌가 생각 많이 하실 텐데요. 100% 온라인으로 취득할 수 있는 방법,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다 풀도록 할게요. 산업디자인 전공뿐만 아니라 시각디자인, 실내디자인 또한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사학위를 취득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전에는 전공 과목이 한두 과목밖에 개설되어 있지 않아서 대부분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프라인 교육원으로 가야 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전공 과목들이 많이 풀리게 되어 비전공자 고등학교 졸업 학력자분들도 온라인으로 전공 과목 수업을 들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 학습자님 중에서 아예 보유학점 없이 0학점으로 시작하셔서 4년제 산업디자인 학사학위를 5학기 만에 취득하신 A 학습자님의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기본적으로 학점은행제라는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국가평생교육제도입니다. 정규대학과 동등하게 학력 인정이 되는 학위 취득 제도이고요. 온라인 평생교육원을 통한 학점은행제 수행과정은 학점제로 운영되며 학년을 채울 필요 없이 필요한 학점만 채워 과정을 끝낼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로 학사학위 취득을 위해서는 전공 60학점과 교양 30학점을 필수로 총 140학점을 이수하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4년제 졸업자라면 복수전공 개념의 타전공 학위 수여 과정을 진행할 수 있어 전공 48학점 이수만으로도 새로운 전공의 4년제 학위를 취득하실 수 있는 개념 또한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학력으로 산업디자인 전공 학사학위 과정을 진행하셨던 A 학습자님의 경우 온라인 강의뿐만 아니라 추가 이수 방법을 병행하여 진행하셨죠. A 학습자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기 이전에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기본적으로 수행하게 되는 온라인 강의가 있는데요. 한 학기 15주차 과정으로 매주 과목별로 강의가 열리게 됩니다. 강의는 정해진 시간표에 맞춰 듣는 것이 아니고요. 주별 강의를 2주라는 기한 안에만 끝까지 수강하게 되면 출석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과제는 학기에 한 번씩 수행되는데, 제가 관리를 도와드리는 학습자님들께서는 참고문헌을 제공해드리고 있고 그것을 토대로 참고하여 작성하여 제출하시죠. 중간고사, 기말고사 또한 오프라인으로 응시하러 가는 것이 아닌 온라인으로 오픈 북 방식으로 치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학기가 끝나게 되면 성적이 나오는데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 점수를 받게 되면 수료를 할 수 있게 되죠. 수료한 과목당 3학점씩 인정되고 한 학기에는 24학점, 1년 42학점까지 강의 과목 수료를 통해 학점 이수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격증입니다. 학점으로 인정받는 자격증 취득을 하여 이수하는 방법인데, 전공별로 전공 필수 학점 인정 가능한 자격증이 있고 그렇지 않은 자격증을 취득하더라도 일반 학점으로 이수받을 수 있는 개념이죠. 세 번째 방법은 독학사입니다. 독학학위제라고 하여 평생교육제도의 또 다른 학위 취득제도인데요. 원래는 4년제 학사학위를 독학사로 진행 시에 24과목을 1년간 1과정부터 4과정 동안 모두 합격하여 학위를 받는 방식이지만, 학점은행제 학습자는 단과로 신청 가능하고 1과정은 4학점씩 최대 20학점이 인정이 가능하며 2과정과 3과정은 5학점씩 최대 30학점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방법은 전적대 학점입니다. 전에 다녔던 대학의 학점을 가져오는 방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중퇴, 제적 상관없이 모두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2년제는 최대 80학점, 3년제는 최대 120학점, 4년제는 최대 140학점이죠. 다만 4년제 졸업자와 F 성적을 받은 과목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이용하여 목표 학점을 모두 이수할 시에는 학위를 취득하는 개념입니다. 그러면 사례를 말씀드리며 이해를 조금 더 도와드릴게요. A학습자님께서는 고등학교 졸업 학력으로 보유하고 있는 학점이 없어 0학점부터 시작하셨었는데요. 전공 60학점은 온라인 강의 14과목을 이수하여 42학점을 얻고 그 외의 방법을 이용하셨었습니다. 컬러리스트 기사를 취득하셨는데요. 원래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 또한 응시 자격을 학점은행제로 갖추고 응시하게 되지만 A학습자님께서는 그래도 경력으로 컬러리스트 기사 응시 자격이 충족되어 학기 수업을 들으시면서 필기, 실기 시험 응시가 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컬러리스트 기사를 강의 듣는 중에 따로 공부하고 취득하셔서 전공 필수 학점으로 20학점을 얻게 되셨죠. 그로 인해 전공학점 62학점을 이수하셨고 남은 학점은 강의와 함께 자격증 한 가지를 더 준비하셨습니다. 강의로는 어차피 이수하기 수월한 과목으로 진행하시는 게 낫기 때문에 전공 14과목을 제외하고는 교양 위주로 수업을 들으셨죠. 그래서 60학점을 교양 과목으로 수행해 이수하시게 됐었고요. 마지막으로 총학점을 채우기 위해 매경 테스트 우수를 취득하셨는데요. 학사과정에 있어 일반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은 한 개까지 등록할 수 있어 18학점을 이수하기 위해 매경 테스트를 취득하게 되셨습니다. 이렇게 A학습자님께서는 단 두 가지 자격증 취득만을 병행하여 5학기 만에 4년제 산업디자인 전공 학사학위를 취득하게 된 것이고요. 지금까지 4년제 산업디자인 학사학위 고졸로서 취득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과 함께 사례를 예시로 말씀드렸는데요. 각 학습자님 상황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정확하게 검토하고 학습 계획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검토와 안내를 받고 안전하게 학위 과정을 모두 관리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댓글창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문의 링크를 통해 상담 예약해주시면 보다 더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학교TV 륜멘토였습니다.